인류 기원의 심연에서 들려오는 여섯 개의 기억. 인류는 늘 하늘을 바라보며 자신이 어디서 왔는가를 물었다. 고대의 기록들 속에는 공통된 모티프가 반복된다. 하늘에서 내려와 인간을 가르친 존재들, 반인반수의 스승들, 그리고 신과 인간의 사이에 태어난 중간자들. 그들은 각 대륙에서 이름만 달리했을 뿐 언제나 별의 자손으로 불렸다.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아눈나키, 이집트에서는 스핑크스, 인도에서는 가루다, 중국에서는 용인, 한국에서는 단군, 그리고 그리스에서는 켄타우로스라 불렸다. 각각의 신화는 서로 다른 언어로 기록되었지만 그 근원에는 하나의 기억이 있다. 하늘의 종족이 인간의 의식을 일깨웠다는 기억이다. 기원전 사천 년 수메르의 점토판에는 이미 하늘에서 내려온 자들, 즉 아눈나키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다. 그들은 지상에 내려와 흙과 신의 피를 섞어 인간을 창조했다고 기록된다. 학자들은 이를 신화로 보지만 신지학과 일부 우주기원설에서는 이들을 외계 문명 혹은 고등항성 종족이 지구 인류를 유전적으로 각성시킨 존재로 해석한다. 그들의 상징은 날개 달린 인간의 형상, 즉 비행과 하늘의 지배를 의미한다. 아눈나키는 단순한 창조자가 아니라 인간에게 언어와 농경, 수학, 천문학을 가르친 첫 스승이었다. 이집트의 사막 한가운데 거대한 사자의 몸에 인간의 얼굴을 한 존재가 모래 속에 묻혀 있었다. 그는 스핑크스, 즉 숨은 지혜를 지키는 자였다. 이집트 신비 전통에 따르면 스핑크스는 단순한 조각상이 아니라 별에서 온 지혜의 수호자를 형상화한 것이다. 그의 시선은 늘 오리온 자리와 시리우스를 향하고 있었으며 이 방향은 아눈나키의 고향이라 불린 하늘의 문 스타게이트이었다. 스핑크스의 머리와 사자의 몸은 지성과 본능, 신과 동물, 하늘과 대지의 결합을 상징한다. 이는 인간과 별의 존재가 융합한 형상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는 지구와 별 사이의 기억을 지키는 돌의 사도였다. 인도의 베다 경전에는 가루다가 등장한다. 그는 거대한 독수리 혹은 인간의 몸에 새의 날개를 가진 존재로 비슈누 신을 태워 하늘과 지상을 오갔다. 가루다는 단순한 신화적 동물이 아니라 우주를 왕래할 수 있는 지성체, 즉 행성 간 존재를 상징한다. 인도 신지학 전통에서는 그를 공간의 지성, 즉 정신적 비행 능력을 지닌 존재로 해석한다. 이 관점에서 보면 가루다는 아눈나키가 남긴 지식의 불꽃을 다른 문명에 옮겨 심은 외계적 전령이다. 그의 깃털은 곧 성층권을 넘어선 별과 인간의 통신 코드였다.
동아시아의 신화에서 용은 단순한 괴물이 아니라 천계와 지계를 오가는 생명에너지의 화신이다. 중국 고대 전설에는 용의 자손 혹은 용과 인간의 결합에서 왕조의 시조가 태어났다는 이야기가 반복된다. 하늘에서 내려온 용은 종종 비행하는 빛의 뱀으로 묘사되는데 이는 고대인이 본 비행체의 기억일 수 있다. 그들의 후손인 용인은 반인반룡의 형태로 인간에게 천문과 제왕학 그리고 불의 사용법을 가르쳤다고 전해진다. 이 용의 혈통은 곧 왕권의 신성성을 상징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면 외계적 유전의 은유로 읽힌다. 즉, 인류의 일부는 하늘에서 온 종족과의 융합으로 의식을 얻었다는 가설이다. 한국의 단군 신화는 놀라울 만큼 정제된 우주기원을 담고 있다. 환웅은 하늘에서 내려와 인간 세상을 다스렸고 곰이 인간으로 변하여 단군을 낳았다. 이는 곧 하늘의 종족 환웅과 지상의 곰의 결합, 즉 우주적 혼혈의 탄생 신화로 읽힌다. 단군은 인간이 하늘로부터 의식을 받은 최초의 왕, 즉 하늘의 유전자를 지닌 인간형 존재의 상징이다. 그의 왕국 고조선은 문자 그대로 빛으로 세워진 땅이라는 뜻을 지닌다. 이것은 단군이 단순한 지도자가 아니라 별의 문명과 인간의 문명을 잇는 중개자였음을 은유한다. 그리스의 신화 속에는 인간의 상반신과 말의 하반신을 가진 존재가 나타난다. 그는 켄타우로스, 그 중에서도 현자 카이론이었다. 그는 별자리와 약초, 수학과 의술을 가르친 별의 스승이었다. 신화에 따르면 그는 별의 불로 맞아 죽은 뒤 하늘로 올라가 별이 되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야수나 인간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문명의 교사였음을 시사한다. 그의 반인반마적 형상은 단순한 상상의 괴물이 아니라 하늘의 문명체가 지구 생물과 융합한 실험체 혹은 두 세계의 의식을 지닌 존재에 대한 기억일지도 모른다. 카이론이 지상에서 가르치고 떠났다는 것은 하늘의 존재가 인류에게 지식의 불을 전하고 떠났다는 은유이다. 이 여섯 존재들의 공통점은 분명하다. 하늘에서 내려온 존재가 지상의 생명과 교차하거나 지식을 전했다. 반인반수 혹은 혼합된 형상은 외계적 유전 혹은 이질적 의식의 융합을 상징한다. 그들은 지식을 전한 스승의 역할을 했고 인간에게 언어, 예술, 천문, 의술, 윤리 등을 가르쳤다. 그리고 결국 별 또는 하늘로 돌아갔다. 그들의 본향은 지구가 아닌 별의 고향이었다. 이것은 인류의 문화가 서로 다른 대륙과 시대에 있었음에도 공통된 우주적 기원에 대한 기억을 공유하고 있다는 강력한 상징이다. 이 신화들을 하나의 연속된 흐름으로 보면 인류는 태초에 하늘에서 온 존재들로부터 문명적 디엔에이, 즉 이성과 영성의 불씨를 전수받은 셈이다. 그 불씨는 수메르의 점토판에, 이집트의 석상에, 인도의 만트라에, 중국의 용도상에, 한국의 단군 신화에, 그리고 그리스의 별자리 속에 남았다.
켄타우로스는 그 중에서도 마지막 계승자, 즉 인간이 신의 피를 이어받았음을 기억하는 별의 사자였다. 모든 신화는 하나의 문장으로 수렴한다. 인간은 땅에서 태어나지 않았다. 하늘의 불에서 깨어났다. 아눈나키가 인간의 몸을 만들고 스핑크스가 그 지혜를 지키며 가루다가 그것을 널리 퍼뜨리고 용인이 왕권의 피를 이어주고 단군이 그 피를 인간의 윤리로 승화시키며 켄타우로스가 마지막으로 인간에게 진리의 활을 쏘았다. 그 화살은 지금도 은하의 중심을 향해 날아가고 있다. 언젠가 그 화살이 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 인류는 자신이 누구의 자손이었는지를 깨닫게 될 것이다.